알려주셔서 시민들한테. 그래 우리가 국회의원들이나 인천시랑 힘을 합해가지고 어떻게 방법을 마련을 같이 하죠. 철도공사하고 이제 코레일하고 우리들이 어떻게 하든지 간에 방법을 마련해 볼 테니. 그래서 내가 이번에 이 문제를 제기를 한 거예요. 차량이 없다. 공사 끝나도. 이걸 알게 된 거죠. 누가 차량 없을 거라 생각을 했겠어요? 그러니까 철도공사 그러면 기존에 있는 차량을 한번 이용해서 줄이고 늘리고 해서 돌려막기 해보겠다. 이렇게 답을 한 거죠, 저한테. 그래서 이게 알려지게 된 거잖아요. 그래서 좀 철도공사 쪽에서도 어찌됐든 간에 인천 시민들, 그리고 송도역에 출발하는 거 돼 있잖아요, 지금. 이게 인천 지역에서는 송도역에서 인천역까지 연장을 좀 해달라.
예,
이런 요구가 되게, 되게 많아요, 지금. 그러니까 국철 1호선 출발역이 인천역이잖아요. 인천역에서 송도역까지는 이미 철도가 있으니, 수인선이 있으니, 그 연결해 주는 게 어떠냐. 이것도 좀 검토 좀 부탁드릴게요.
예.
이야기 나왔으니.
아, 그거는 이제 저희 소관 아닌데, 예, 그거는 뭐 정부와 협의는 뭐, 예, 예, 예.
물론이죠. 제가 할 테니까 그쪽에서도 이렇게 됐을 때 운영이 충분히 가능한 답을 해 주셔야지. 운영이 어렵습니다. 이러면 되게 어렵거든요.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.
알겠습니다.
뭐 저도 한 말씀 더 드리면요. 예, 뭐 여러 가지 우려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5편성 체제로 2025년 인천발 KTX 정상 개통을 위해서 꼭 좀 대안을 좀 잘 마련해 주시길 바라고요. 필요한 사항이 있으면 우리 민주당 인천 국회의원들이 최선을 다해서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애로사항이라든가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지속적으로 저희한테 알려주시고요. 또 저희들도 함께 지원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좀 다하겠습니다.
5편성을 하기는 어렵다는 건 저도 알아요. 5편성 안 되더라도 절반이라도.
저희는 최대한 노력해서 이제 뭐 저희도 이제 운송공단에서 이제 그 개통 사업을 완수하는데 저희도 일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예, 나중에 보시고.
그러니까 5편성이 다 되면 얼마나 좋은 일이겠어요. 그럼 다른 지역에서 또 이렇게 문제 생길 가능성도 있으니까 현실적으로 가능한 범위 내에서 할 수 있도록 하시되 대략 이런 거 이렇게 나오면 꼭 좀 저희한테도 알려주십시오.
예, 알겠습니다.
그래야 이제 시민에서도 알려드려야 되니까.
예.